뮤지컬 설교 약속의 선물, 성령님이 오셨어요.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. 사도행전 이 장 사 절 말씀. 오순절이 되어 제자들이 한 곳에 모두 모였어요. 그때 갑자기 하늘에서 세찬 바람소리 같은 것이 나더니 사람들이 앉아있던 집안을 가득 채웠죠. 그리고 혀처럼 생긴 불꽃이 사람들 눈앞에 나타났어요. 그 불꽃은 여러 갈래로 갈라져 그곳에 모인 한 사람 한 사람 위에 머물고 사람들은 다 성령으로 충만해졌죠. 그리고 성령께서 말하게 하시는 대로 자기들의 언어와 다른 언어로 말하기 시작했습니다. 예루살렘에는 세계 각 나라에서 온 경건한 유대인들이 머물고 있었어요. 이 말소리가 나자 많은 군중들이 모여들었죠. 그들은 믿는 사람들이 자기네 나라 말로 말하는 것을 듣고는 모두 다 깜짝 놀랐죠. 군중들은 너무나 놀라 말했어요. 보세요! 말을 하는 이 사람들은 모두 갈릴리 사람들이 아닌가요? 보세요, 이 말을 하는 사람들은 어, 모두 갈릴리 사람들 아닌가요?
<clears throat> 그런데 이 사람, 우리가 사는 지방말을 하는 것이 도대체 어찌 된 일인가요?
우리는 바대와 메대와 엘람과 메소포타미아와 유대와 갑바도기아, 본도와 아시아, 브루기아와 밤빌리아, 이집트와 구레네에서 가까운 리비아 여러 지방과 로마와 날 때부터 유대인인 사람과 유대교로 개종한 사람과 크레타와 아라비아에서 온 사람들인데, 우리는 이 사람들이 하나님께서 행하신 크신 일을 우리말로 하는 것을 듣고 있습니다.
수근수근 속닥속닥 사람들은 모두 놀라 어리둥절했죠.
아, 이게 도대체 어떻게 된 일이죠?
아이, 저 사람들이 술을 너무 많이 마셔서 그런가 봐요.
하며 놀려대는 사람들도 있었죠. 친구들, 이 일은 이상한 일이 아니에요. 예수님의 제자들이 한자리에 모여서 기도할 때 약속하신 성령님께서 찾아오셨죠. 우리도 간절히 기도할 때 성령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세요.